자, 이번 시간에는 확률 분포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확률 분포는 이산 확률 분포하고 연속 확률 분포가 있어요. 자, 요거 구분만 잘하면 돼. 구분만 잘하면 되고 자주 나오는 거에 대한 의미만 살짝 알면 돼요. 여기 이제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의 레벨이고 빅분기는 다 자세히 아셔야 됩니다. 자, 그걸 하기 위해서 개념들 먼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어려운데 제가 말씀드렸던 거 요거 두 가지만 잘 구분하시면 돼요. 자, 확률 변수는 확률 실험의 결과로 결정되는 수치를 취할 가능성을 확률로 표시할 수 있는 변수를 얘기하고요. 자, 확률 함수는 요 변수에 대해서 뭘 계산해 주는 함수일까요? 맞아요. 확률을 계산하는 함수예요. 확률을 계산하는 함수. 근데 다른 말로 이제 확률 분포 함수라고 하고요. 자, 확률 분포 함수를 이산과 연속에 따라 가지고 또 의미가 좀 달라져요. 그래서 요거는 확률 질량 함수라고 표현하고요. 연속 확률 분포에서는 요걸 확률 밀도 함수라고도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것도 이제 차이니까 기본 이제 정의를 하시고, 자, 동전 두 개를 던지는 시험에서 이제 확률 변수하고 확률 함수를 이제 구분해 볼 건데, 자, 보세요. 앞면의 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앞면의 수 몇 개? 두 개 이렇게 갖고요. 앞면의 수 한 번 나왔죠? 한 개. 또 동전 두 개에서 앞면의 수가 한 번 또 나올 수가 있죠? 그리고 둘 다 뒷면이 나오면 앞면의 수는 어떻게 돼요? 0이에요. 그럼 나올 수 있는 값은 2, 1, 0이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동전 두 개를 던졌을 때 확률 변수가 가질 수 있는 값은 뭐가 돼요? 2, 1, 0이 되는 거예요. 그럼 2, 1, 0에 대해서 어떻게 돼요? 우리가 이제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 한 번 나올 확률, 0번 나올 확률을 계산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걸 쉽게 계산해 주는 게 뭐다? 맞아요. 확률 함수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걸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확률 분포는 크게 이산 확률 분포와 연속 확률 분포로 구분이 돼요. 자, 요것도 간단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확률을 실수로 표현하면 뭐다? 연속 확률 분포. 실수는 뭐예요? 3.1, 2, 3, 4 이런 거 얘기하는 거고요. 정수로 표현해요. 3, 1, 2. 자, 그럼 뭐예요? 이산 확률 분포다. <laughs> 그렇게 정리를 해 놓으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확률 함수, 우리 앞에 보시면 뭐예요? 확률 함수라는 거 있죠? 이름이 좀 틀리다고 했죠? 그럼 이산 확률 분포에서는 이름이 뭐다? 확률 질량 함수. 연속 확률 분포에서는 확률 밀도 함수라고 합니다. 자, 정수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아까 우리 동전 하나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값이 0, 1, 2였잖아요. 그 각각 확률들을 y축에 두고 표현을 하면 어떻게 돼요? 아, 이렇게 값으로 딱 명확하게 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확률 밀도 함수는 각 위치의 값은 실수야. 정해지지 않은 무한대 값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특정 위치의 값은 계산할 수가 없어요. 그 특정 구간의 값을 계산할 수가 있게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연속적인 이제 분포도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 이산 확률 분포는 두 개의 동전을 던져서 나오는 앞면의 수 사례 봤던 거. 자, 우리 연속 확률 분포는 통계학을 수행하는 학생들의 평균 키. 키는 어떻게 돼요? 우리가 비율 척도라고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죠? 그럼 어떤 특정 175.4231 이렇게까지 계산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연속적이다라고 표현하고 정해지지 않은 값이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산확률 분포의 종류. 자, 요거를 머릿속에 알아야 돼. 자, 이상균등 분포, 베르누이 분포, 이항 분포, 초기화 분포, 기하 분포, 음이항 분포, 포아송 분포. 자, 문제를 출제해요. 이상 확률 분포가 아닌 것은 이렇게 출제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건 다시 뒤에 잠깐 한번 보고 오도록 할게요. 자, 연속 확률 분포의 종류에는 연속 균일 분포, 정규 분포, 자, 그리고 표준 정규 분포, 자, 그리고 카이 제곱 분포, T 분포, 그리고 나서 F 분포. 어떤 지금 보시면 이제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약간 그래프 숫자 자체가 분포도가 이어진다는 느낌을 여러분들은 확인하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자, 그걸 기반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보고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균등 분포는 뭐냐면 주사위 한번 던지면 어떻게 돼요? 우리 표본 공간이 뭐라고 했습니까? 1, 2, 3, 4, 5, 6이라고 했죠. 그럼 어떻게 돼요? 확률은 6분의 1로 다 동일해요. 자, 그런 것들을 우리는 이상균등 분포라고 합니다. 자, 베르누이 분포는 자, 이런 거야. 성공과 실패 두 가지 경우의 수에 대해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을 우리는 베르누이 분포라고 하고, 베르누이 시험이 성공과 실패가 있는 두 가지 실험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험을 1회 딱 한번 딱 해가지고 두 가지 결과의 그 값이 각각 성공과 실패, 성공과 실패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0과 1로 결정되는 확률 분포를 베르누이 분포라고 합니다. 자, 이항 분포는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베르누이 분포를 여러 번 수행하면 이걸 뭐라고 해요? 이항 분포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베르누이 실험을 여러 번 수행하는 분포에 대한 표현을 우리는 뭘로 할 수 있다? 자, 이항 분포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초기화 분포입니다. 모집단이 n이며 구하고자 하는 대상의 수가 d인 경우 n개의 표본을 비복원, 자, 기억하세요. 비복원으로 뽑았을 때 구하고자 하는 확률 분포입니다. 앞서서 아까 우리가 봤던 이항 분포는 복원 추출이고요. 초기화 분포는 비복원 추출이에요. 저것도 구분하시고, 다음은 기하 분포예요. 베르누이 시행을 독립적으로 반복해 나가는 실험에서 확률 변수 x를 첫 번째 성공이 발생할 때까지에 대한 확률 분포. 예를 들어서 야구 선수가 첫 번째 안타를 칠 때까지 걸릴 사건, 즉 확률을 구할 때 사용하는 게 기하 분포입니다. 자, 이항 분포는 독립적으로 반복해 나가는 실험에서 R번째 성공이 발생할 때까지. 그럼 어떻게 돼요? 세 번째 안타를 칠 때까지에 대한 확률. 그런 경우를 구할 때 이제 음이항 분포를 사용한다라고 표현을 해요. 자, 포아송 분포는 이 단어도 같이 기억해 볼까요? 자, 포아송 가정이라는 거는 독립성, 비례성, 비집락성을 세 가지로 구분을 하고요.
자, 이거 언제 쓰는 거냐? 어떤 특정 단위 공간 혹은 시간 내에 평균적으로 발생하는 사건 수를 람다라고 정하고 이때 이 사건이 발생할 확률을 우리는 포아송 분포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이 집에서 가까운 지하철까지 이제 이동을 하실 거잖아요. 그럼 거리가 정해져 있죠. 범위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때 강아지를 만날 확률. 자, 이런 거 구할 때 이제 포아송 분포를 이용을 하시게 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연속 확률 분포를 볼 건데요. 자, 연속 균일 분포는 우리가 앞에서 봤던 이산 확률 분포 중에서 이상 균등 분포하고 똑같은 거예요. 다만 어떻게 됩니까? 한 지점은 구할 수가 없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특정 기간의 면적, 요걸 구해가지고 확률을 산출하는 방법이 연속 균일 분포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중요한 건 이놈이에요. 정규 분포. 자, 정규 분포는 왜 중요하냐? 자, 우리가 모든 관심 있는 이 사건들은 대부분 이 정규 분포를 가정을 하고 우리가 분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통계학자들이 이걸 분석을 해봤더니 특정 영역에 우리가 정의될 확률은 정규 분포를 다 따르더라라고 경험적으로 정의를 했어요. 그걸 경험적 이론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어떤 의미적으로는 평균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이고 종 모양을 갖는 확률 분포. 자, 이거 많이 보셨죠? 자, 이걸 정규 분포라고 합니다. 그럼 평균이에요. 이거 만약에 키의 분포라고 치면 우리 반 인원의 평균 키에 대한 분포. 그럼 평균이 얼마예요? 뭐 180이야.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큰 사람이 있고 작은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이쪽 큰 쪽, 이쪽이 큰 쪽, 이쪽이 작은 쪽이 될 거예요. 그 값의 범위는 어떻게 되나? 좌우 대칭이다. 물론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이상적으로 좀 큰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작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어쨌든 평균으로 좌우 대칭을 띠게 한 거다라고 하는 게 정규 분포입니다. 자, 이 정규 분포에 여기 있는 요 영역 있죠? 요걸 정규 곡선이라고 표현하고, 어떤 문제에서는 정규 분포의 특징을 그냥 묻기도 하고 정규 곡선의 특징을 또 묻기도 합니다. 자, 평균에 대하여 대칭인 종 모양의 곡선을, 그죠? 대칭인 종 모양의 곡선을 가지고 있죠? 정규 곡선은 그걸 만들어내는 거고, 이게 평균이죠? 자, 그리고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싼 요 면적, 전체 면적은 얼마라고 했었었죠? 자, 연속 확률 분포는 다 똑같습니다. 면적은 얼마예요? 1입니다. 그리고 총합은 당연히 비율로 하면 100이 되는 겁니다. 자, 곡선의 모양은 평균이 일정할 때, 자, 평균이 여기 일정할 때 표준 편차, 여기에 표현이 되는 값들이 이제 표준 편차라고 표현이 되는데, 표준 편차 값이 작아지면 데이터는 분포가 이런 뾰족한 모양으로 이제 바뀌고요. 커지면 어떻게 돼요? 꾹 눌러 앉는 이런 모양의 꾹 눌러 앉는 이제 곡선이 만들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곡선의 모양은 표준 편차가, 이제 표준 편차 값은 일정했었을 때 이 평균 값이 바뀌면 어떻게 돼요? 좌로 이동, 우로 이동되겠죠. 그쵸? 대충 축이, 여기 축이 이동되는 모습을 띠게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정규 분포가 대칭일 경우는, 이렇게 좌우 대칭일 때는 왜도는 얼마다? 0이다. 그리고 첨도는 3이다. 요거 항상 헷갈려요. 그래서 외0 첨3, 외0 첨3 이렇게 구분하셔가지고 아셔야 됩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근데 그래요. 정규분포는 이제 알았어. 근데 표준 정규분포는, 자, 의미부터 볼게요. 평균이 0이야. 표준 편차가 1로 정리된 정규분포를 우리는 정규분포를 표준화했다라고 해서 표준 정규분포라고 해요. 왜 그럴까요? 여기 이유가 있어요. 자, 여기는 몸무게야. 자, 그리고 여기는 뭐예요? 키야. 이렇게 볼 거예요. 자, 근데 어떤 몸무게 55 평균을 중심으로 해서 60kg라고 했었을 때 전체의 비율로 이제 확률로 보면은 34%의 위치를 차지를 한대. 마찬가지예요. 키도 평균이 170이고 키가 170인 사람은 상위에서 중간을 기준으로 해서 34%의 위치예요. 그럼 상위에서 50%에 34 빼면 얼마입니까? 16% 정도 되죠. 네. 상위, 여기 쪽이 키 큰 사람들이니까 상위 16%에 위치하는 거고, 몸무게 60kg도 상위 16%에 위치를 해. 근데 어떻게 돼요? 확률적으로 값은 같은데 분포의 모양이 달라. 그러면 몸무게와 키에 대해서 단위가 틀려졌기 때문에 모양이 다른 건 알겠어. 근데 같은 기준으로 보고 싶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동일한 기준으로 만드는 과정을 거치면 어떻게 됩니까? 평균이 0이고 표준 편차가 1의 단위로 정리가 되게 됩니다. 자, 이걸 우리는 표준 정규 분포라고 하고요. 그때 표준화시키는 식이 요거예요. 시그마 표준 편차분의 해당 이제 키든 몸무게든 그 사람의 값 빼기 평균 몸무게 평균 키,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그마분의 표준 편차분의 해당 값 빼기 평균으로 값을 계산하게 되면 요걸 우리가 표준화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럼 값이 어떻게 된다고요? 평균이 0이고 표준 편차가 1의 단위의 값으로 바뀐다는 뜻이에요. 자, 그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카이제곱 분포입니다. 자, 카이제곱 분포는 크게 우리가 이제 통계학적에서 두 가지로 이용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분산에 대한 차이에 대한 유의성 검증을 할 때 한 개의 변수입니다. 자, 그리고 뭐예요? 범주형 변수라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범주형 변수에 대한 빈도값에 대해 가지고 어떻게 돼요? 그 값이 옳은지 아닌지를 판단할 때. 그래서 우리는 이걸 카이제곱 검증을 이용한 적합도 검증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제 이건 나중에 뒤에 가서 한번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 두 가지로 쓰게 돼요. 그때 이 분포를 이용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뭐라고 돼 있습니까? T분포와 마찬가지로 T분포는 뒤에 가서 얘기할 거고, 보통 얘는 그래서 확률을 구할 때 쓰는 게 아니라 옳다 그르다 이런 검증을 할 때 많이 쓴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추론 통계에서 신뢰 구간 및 가설 검증에 사용합니다. 자, 분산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값을 제곱을 하죠. 분산은 어떻게 구해요? 분산은 A 값 빼기 평균 제곱 이렇게 구하잖아요. 그죠? 맞죠? 그래서 뭐 요거는 이제 x 값 빼기 뭐 x bar 이렇게도 표현하기도 하고, 어쨌든 제곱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0에 마이너스 값 존재해요? 안 존재해요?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 0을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 영역에만 분포가 만들어진다. 그리고 두 가지 말씀드렸죠? 모분산의 유의성 검증과 교차 분석표에서 적합도, 독립성, 동질성 검증에 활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개념 하나 있는데 자유도라는 거 말씀 안 드렸거든요. 자유도는 뭐냐면은 표본의 수를 이야기해요. 표본의 수. 그래서 표본의 수에 따라서 어떻게 돼요? 표본이 커지면은 이 모양 어디서 보셨죠? 네, 정규분포. 그래서 표본이 크면 클수록 정규분포를 따라간다. 가정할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T분포예요. 자, T분포는 자, 우리가 앞서서 봤던 정규분포는 정규분포 이렇게 해서 T분포 똑같아. 근데 정규분포를 이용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뭐요? T분포를 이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모양 똑같아요. 근데 차이가 뭐냐? 자, 요 정규분포 Z, 얘는 T. 자, 모분산을 알고 있으면 요 놈을 씁니다. 모분산을 몰라야 돼요. 모분산. 자, 우린 근데 일반적으로 표본으로 추출하기 때문에 모분산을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자, 그래서 T분포를 많이 쓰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만약에 모분산을 모르는데, 모르는 것도 해당된다고요? 그때 표본 크기가 30개 이상인 경우에는 Z분포를 이용을 하고요. 모분산도 몰라, 이건 AND입니다. AND 표본의 수가 30개 미만이야. 이 경우에는 T분포를 이용을 하고, 거의 대부분 우리가 T분포를 이용해서 나중에 이제 배울 가설 검증을 이제 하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요. 모분산 이퀄 표준 편차죠? 모분산에 루트 씌워버리면 뭐가 나옵니까? 표준 편차가 나오니까. 자, 모분산이 알려지지 않고 표본이 충분하지 못한 경우, 언제? 표본이 30개 미만이면 사용되는 정규분포 사용이 되고요. 정규분포보다 어떠다? 예측 범위가 넓은 확률 분포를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끄트머리가 조금 더 이제 보완적으로 넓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요거는 이제 나중에 통계량 구할 때 요식을 이용을 해요. 요식을 이용을 하고 T분포도 표본의 수를 가정하기 때문에 뭡니까? 자유도가 반영이 됩니다. 자유도는 뭐라고 했어요? 표본수 빼기 1 이렇게 산출이 됩니다. 자, 연속 확률의 분포 종류 중에 이제 F분포예요. 얘도 분산에 대한 분포예요. 근데 얘는 분산의 분포의 비를 구하게 돼요. 그럼 몇 개 변수일까요? 맞아요. 두 개 변수에 대해서 분산을 구하고 그 비를 구했었을 때의 분포는 뭘 따른다고 가정한다? 네, F 분포를 따른다고 가정을 합니다. 그래서 통계량이 보시면은 B야, B로 이제 구하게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두 개의 변수이기 때문에 각각 변수에 따른 우리가 가진 데이터의 수가 틀려지겠죠. 그래서 각각의 자유도가 존재를 해요.
자, 이렇게 존재를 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분산값이 만약에 10이었어. A 변수의 분산값. 그리고 B 변수의 분산값이 20이었어. 그럼 얘는 얼마예요? 값이? 자, 2예요. 자, 요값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우리가 구하는 1이면 어떻게 된다고요? 지금 거의 두 변수의 분산이 거의 유사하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10분의 10이면 거의 같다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여기 표현하는 거고요. 만약 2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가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2로 갈수록 분산은 차이가 난다라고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 거 구할 때 이제 F 분포를 사용을 하게 된다. 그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기대값과 분산인데요. 막 이거 어려운 내용 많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어려운 것보다 자, 기대값은 뭐냐? 확률 분포의 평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확률 변수 S의 평균 또는 중심 위치라고 되어 있죠. 분산은 어떻게 돼요? 이 평균을 구했기 때문에 이 기대값을 중심으로 각각 확률 변수의 값들이 흩어진 정도를 우리는 확률 변수의 분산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산 확률 변수와 연속 확률 변수에 따라서 이제 기대값과 분산이 이제 계산하는 방법이 살짝 틀려요. 자, 근데 연속 확률 변수는 당연히 뭐 출제가 될 수 없어요. 아까 어떻게 돼 있어요? 실수값이었어요. 그럼 이렇게 면적을 구하게 되면 이걸 뭘 이용해야 되냐면 적분을 이용을 해야 돼. 자, 우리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에서 그 적분해라 이 문제가 나오겠습니까? 안 나옵니다. 안 나옵니다. 자, 그럼 뭐가 나와요? 자, 요거 나와요. 요거. 연속 확률 변수의 기대값 구하는 거는 나와요. 그래서 요거는 식도 잘 봐놓으시고, 예, 둘 다 기대값과 분산에 대한 식도 잘 봐놓으시고 문제도 푸실 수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거 어렵진 않아. 그래서 교재에 보시면은 제가 잘 설명을 해놨고 실제 한번 사례를 한번 들어드려 볼게요. 자, 기대값은 아까 보시면은 해당 변수의 값 곱하기 확률로 구해져요. 그 얘기야. 여기 보시면 해당 변수의 값 곱하기 확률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확률 분포표를 이렇게 표로 작성을 해서 봤어요. 자, 동전 3개를 던지는 확률 시험에서 표본 공간이 몇 개요? 2 곱하기 2 곱하기 2 하면 8이죠. 총 8개 경우의 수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면의 수의 값은 0, 1, 2, 3으로 나타내고 확률이 아래와 같다. 요 표와 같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확률 변수가 나올 수 있는 앞면의 수는 0, 한 개 넘는 경우가 있고요. 앞면이 동전 3개잖아요. 1개, 그리고 2개, 3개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있겠죠? 1개, 2개, 3개 나올 수가 있어. 자, 그래서 그 0개 나올 확률을 구해봤더니 8분의 1, 1개 나올 확률은 8분의 3, 2개는 8분의 3, 3, 3개 나올 확률은 8분의 1이더라. 자, 이거 평균 어떻게 구한다고요? 저거 두 개 곱하면 돼. 곱해, 곱해, 곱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요. 자, 요거 두 개를 곱하는 거야. 요거 두 개를. 저 확률 변수 x와 그 x에 대한 확률을 곱하면은 어떻게 돼? 0 곱하기 8분의 1, 1 곱하기 8분의 3, 2 곱하기 8분의 3, 3 곱하기 8분의 1 해서 다 더하면 뭐다? 요게 평균. 확률 분포의 평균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기대값. 그래서 1.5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분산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아까 보시면 뭐라고 돼 있었냐면 여기 보시면 이 기대값이라는 거 표현이잖아요. 근데 그 안에 있는 값의 제곱 빼기 기대값의 제곱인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요렇게 이제 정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요 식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값을 계산했더니 0의 제곱 곱하기 8분의 1 더하기 1의 제곱 곱하기 8분의 3, 2의 제곱 곱하기 8분의 3, 3의 제곱 곱하기 8분의 1. 너무 간단하죠, 그죠? 네, 그래서 값은 3이 나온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구하실 수 있으면 끝납니다. 그래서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표를 아예 줘. 그럼 확률 변수하고 확률 곱해가지고 다 더하면 그게 뭐다? 기대값. 여기에 값의 제곱 더하기 이 확률 질량함수의 값의 뭐예요? 요게 일단 0 곱하기 8분의 1, 1 제곱은 이해가 되시죠? 8분의 3은 그대로의 값입니다. 네. 자, 그걸 얘기하는 거니까 자, 그걸 더해서 계산하면 3이 나온다 라고 정리를 해 주십시오. 자, 이어서 이제 표본 분포, 표집 분포라는 용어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자, 우리가 모집단에서 표본을 뽑아서 모집단의 모수를 추론한다라고 했어요. 근데 여러분, 표본을 한 번 뽑는 게 좋을까요? 표본을 여러 번 뽑는 게 좋을까요? 맞아요. 여러 번 뽑으면 우리가 더 모수에 더 정확하게 가까이 될 거잖아요. 자, 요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표본들의 분포라고 표현해서 표본 분포라고 하거나 혹은 표집 분포라고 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모집단에서 일정한 크기의 모든 가능한 표본을 추출했었을 때 표본으로부터 계산하는 통계량의 확률 분포라고 하고요. 어때요? 표본과 표본 요 사이에도 값이 차이가 나겠죠? 그래서 요건 뭐라고 해요? 네, 요걸 우리가 표준 오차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표준 오차를 항상 우리가 구할 때는 이제 반영을 해줘야 된다. 그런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자주 사용되는 통계량의 표본 분포는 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럼 표본을 가지고 우리가 모집단을 산출할 거야. 그럼 모집단 알고 있었을 때 그리고 그러지 않았을 때 실은 요쪽이 더 의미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평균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분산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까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전에. 자, 평균을 이용할 때는 보통 우리가 Z분포하고 T분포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제 Z분포는 표본의 수가 늘어나면 어떻게 돼요? 정규분포를 가정한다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개념인 중심극한의 정리를 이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T분포는 뭐라고 했어요? 모분산도 몰라, 표본의 수도 30개 미만이야. 그때 뭐 쓴다고요? T분포를 이용해서 모평균을 추정을 하게 됩니다. 표본 분산을 이용하는 분포 두 가지 있다라고 했죠? 카이제곱 분포하고 F분포 있다라고 했고, 카이제곱 분포는 하나의 변수, 그리고 두 개의 변수에 대해서는 뭐다? F분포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표본 평균의 분포를 가장 많이 이용을 하겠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떻게 돼요? 모집단이 있어. 그럼 그 중에서 우리가 500가구를 추출해가지고 그 가구의 평균 수입을 알고 싶어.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각각 구했더니 500가구의 각각의 평균들이 410만 원, 440만 원 쭉쭉쭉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에 일단 평균은 400만 원이야. 이 어때요? 표본의 평균에도 이런 분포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요걸 우리는 표본 평균의 분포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이건 어렵지 않죠? 평균 여러 번 표본에서 뽑아가지고 그 평균에 대한 데이터의 분포를 이렇게 표현을 했어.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요걸 좀 알고 싶었던 거야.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뭐냐? 모수가 있고요. 표본이 있어. 저 표본의 정확도가 높아가지고 모수를 아주 가깝게, 요 차이가 어떻게 돼요? 아주 작게 나타내는 표본을 구하면 가장 베스트잖아요. 그럼 모수와 이 표본의 차이를 뭐라고 한다? 표본 오차라고 표현하고요. 표본도 아까 여러 번 뽑는다고 했었잖아요. 앞에 있는 그림처럼 여러 번 뽑았어요. 이 분포가 나올 거고, 이 분포도 어떻게 돼요? 정밀하게 오밀조밀하게 몰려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표본이 거의 유사하다는 거잖아요. 그러나 이 표본과 이 표본과 이 표본과 이 표본은 어때요? 각각 차이가 존재를 해요. 그럼 표본 간의 차이를 뭐라고 해요? 맞아요. 표준 오차라고 해요. 표준 오차. 자, 그때 다른 말로 이제 표준 편차라고, 표본 평균들의 표준 편차라고도 하고요. 표본 평균의 표준 오차라고도 표현합니다. 자, 이때 요 루트 n분의 시그마라는 값을 반영을 해줘야 돼요. 오차가 존재를 하기 때문인 거죠. 그죠? 자, 그래서 표준 오차가 적용된 모평균의 분포를 구할 때 이런 표준 오차를 반영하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자, 모분산을 알 때는 여기 분모에다가 루트 n분의 시그마 분의 해당 값 빼기 평균을 해주고요. 자, 그리고 모분산을 모를 때 모르는 경우에 표본이 30개 이상이야. 그때는 조금 다르죠? 모분산 여기 안다, 요걸 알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모분산을 모르는 경우잖아. 그러면 여기 표본의 표준 편차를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숫자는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루트 n분의 s, 요걸 표본의 표준 편차라고 합니다. S 해당 값 빼기 마이너스 평균을 구하게 되는 거고요. 자, 모분산을 모를 때 소표본인 경우는 뭐 쓴다고 했어요? 자, T분포 가정한다고 했죠? 똑같습니다. 루트 n분의 S 표준 편차, 표본의 표준 편차, 해당 값 빼기 평균, 이렇게 구하시게 됩니다. 자유도 n-1 반영을 하게 되는 거고. 자, 중심극한의 정리. 아, 중요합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 모든 통계적 사건은 이 중심극한의 정리를 가정을 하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정확한 분포가 알려져 있지 않거나 다루기 힘든 경우 근사분포를 제공하며 추출한 표본의 숫자가 충분히 크다면 모집단의 분포 모양에 상관없이 추출된 표본들은 뭘 가정한다? 평균의 분포는 정규 분포를 따른다는 법칙을 중심 극한의 정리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표본이 충분히 클 때 뭘 가정한다고요? 네, 정규 분포를 가정하게 하는 이론이 중심 극한의 정리입니다. 라는 걸 이렇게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자, 나머지 이제 보시면은 표본 분산의 분포도 있고요. 카이제곱 분포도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거고 식만 한번 볼까요? 식만 해당 값 빼기 평균 제곱 그 숫자만큼 나누기 하면 되는데 자유도를 반영을 해주네요. 표본의 분산은 n-1, 표본이 10개라면 어떻게 돼요? 9 해가지고 나눠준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카이제곱 분포는 뭐다? 분산에 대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조금 다르게 표현했어요. 표준 편차의 제곱분의 자유도 곱하기 표본의 표준 편차의 제곱, 이렇게 산출을 하게 됩니다. 자, 요 식에 대한 의미도 나중에 뒤에 가면 사례를 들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F 분포 아까 두 개의 차이라고 두 변수에 대한 차이, 분산의 차이를 이야기를 한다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식이 이렇게 된다는 거는 표본 F 분포 설명할 때 좀 말씀을 드렸고, 실제 통계량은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하나의 변수의 분산 나누기 하나의 변수의 분산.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얘도 마이너스는 없겠죠? 그럼 이런 분포가 나올 거예요. 그럼 두 개의 비율이 같으면 뭐라고 했어요? 값이 1이잖아요. 그럼 거의 일치하다. 차이가 크면 어떻게 돼요? 우측으로 가겠죠? 이렇게 존재하는 거예요. 그럼 차이가 난다. 이렇게 표현하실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 정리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